상대도수 분포표를 나타낸 그래프. 당연히 그 도수분포표 다각형, 그 히스토그램하고 도수분포 다각형 우리 다 그려봤지?
네.
근데 얘는 히스토그램 또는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그냥 그 세로축만 뭘로 바뀌어? 상대도수로 바뀐 거야. 그러니까 뭐 별것도 없어 사실은. 이해돼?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상대도수 나왔지? 여기 써 이렇게 2.0, 2.5, 3.0, 3.5, 4.0, 4.5 했지?
네.
그리고 상대도수는 지금 0.05, 0.1, 0.15, 0.2, 0.25, 0.3, 0.35, 0.4, 0.45까지 하면 되겠지, 이렇게. 어? 0.05 단위로.
네.
왜냐면 필요한 건 다 있어야 되니까. 그래놓고 2.0에서 2.5가 0.05라 그랬지. 여기까지지. 이렇게 하나. 어? 2.5에서 3.0은 얼마야? 7.5, 0.15, 여기까지. 3.0에서 3.5는 0.45 여기까지네. 그 다음 0.25. 그 다음 여기는 0.1 여기까지. 이게 뭐야? 히스토그램으로 나타낸 거지, 상대도수 분포를. 근데 눈에 얘기하지만 상대도수는 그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 도수분포 다각형이 언제 유용하다고 했지? 두 집단 간을 비교할 때 그랬지. 근데 도수분포 다각형은 언제 되겠어, 그게? 두 반에 비교할 때 학생수가 똑같으면 도수분포 다각형 그냥 하면 돼. 근데 지금처럼 A, B반의 숫자가 달라. 그러면 상대도수를 구하고 비교까지 해야 돼. 그러면 이 상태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 아, 박스가 이렇게 막 그려져 있으면 이게 비교가 안 되지. 어느 반인지 헷갈리지. 어떻게 돼야 돼? 뭘 써야 돼? 그때 유용한 게 뭐였어? 도수분포 다각형이었잖아. 자, 그지? 이렇게 해놓고 연결해주면 이게 지금 도수분포 다각형이지. 이게 상대도수 분포 다각형이지. B반을 이런 식으로 그려놓으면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네.
어? 알아들어?
네.
그렇게 된다, 이 소리야. 뭐 이렇게 그려져가지고 색깔도 달리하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고. 그러면 둘 다 그려서 할 수 있는 거 그냥 그 내용 다야, 이것도. 알았지?
네.
자, 그래서 오른쪽은 원 학생들의 수학 성적에 대한 상대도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상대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도수가, 자, 상대도수가 가장 큰 게 얘네들이지. 얼마이니? 아니, 얼마냐고. 뭔 70이야.
0.35.
0.35지. 상대도수가. 도수는 24명이지. 그럼 아까 전체 학생 수가 안 나왔지, 지금.
네.
X 분의 24한 게 0.35인 거지. 그러면 학생 전체 학생 수를 구할 수 있지. 근데 그게 답이 아니고 뭘 구해야 돼?
0.24.
이상인 애들은 얼마 이게? 요게 0.159. 얘는
0.0.
둘이 더하면 0.25의 상대도수를 갖는 애들의 이거 그 계급의 도수를 구해야 되지. X를 이미 구했으니까. 알아들어? 그러면 0.25는 요건 구했을 테니까 도수의 총합분의 X가 이번엔 이게 X가 되겠지. 이게 Y라고 놓으면 되겠지 이제. X는 헷갈리니까. 이건 여기서 구해놓은 거 들어가면 되고. 오케이? 이렇게 풀면 돼요. 자, 드디어 나왔어. 오른쪽은 어느 중학교 남학생이 몇 명? 150명, 여학생은 250명. 수학 성적에 대한 상대도수 분포를 나타내는 그래프. 딱 보면 누가 잘해? 이거는 딱 봐도 여학생이 잘하는 거야. 여자애들은 이쪽에 많지.
네.
남자애들은 이쪽에 많지. 어? 누가 잘해? 여학생이 더 잘하지. 근데 이게 만약에 상대도수 분포 다각형이 아니고 그냥 도수분포 다각형이면 좀 생각해볼 필요가 있는 거야 또. 학생 수가 다르니까. 알아들었지? 자, 그래서 남학생과 여학생 중 어느 쪽이 수학 성적이 더 좋은가? 어디가 더 좋아? 여학생. 남학생과 여학생 중에서 수학 성적이 80점 이상, 85점 미만인 학생은 어느 쪽이 더 많은지, 몇 명 더 많은지 구하죠. 이거는 그 계급의 도수를 구하라는 소리야. 그러면 일단 80점 이상, 85명 미만은 여기지. 자, 남학생은 0.2야. 여학생은 이거 얼마야? 0.14 되겠네. 0.2, 0.02씩 올라가 5칸이니까, 그지? 알아들어?
네.
이게 남자고 이게 여자야. 그러면 전체 학생 수가 몇 명이야? 남자는 150분의 X가 0.2가 되면 되는 거지. 여학생은 200명 있잖아. 250명. 250분의 Y가 0.14가 되면 되는 거지. 그러면 X는 0.2 곱하기 150 하면 되고 Y는 0.14 곱하기 250 하면 되지. 계산해서 둘의 차이를 여기다 얘기해준다. 누가 몇 명 많은지. 수학 성적이 90점 이상 학생은 전체 몇 퍼센트니?
전체를 물어봤다는 건 뭐야? 남자, 여자 합쳐서 물어본 거지.
네.
일단 90점 이상인 애들 여기지.
네.
다 더해야 돼, 2%를. 어? 그럼 얼마야, 이거? 0.18 더하기 얘는
0.3,
0.34 두 칸이니까 얘는
0.2,
0.22, 얘는 0.06. 이걸 다 더한 게 두 계급을 다 더한 도수, 상대도수의 총합이지.
네.
80점 이상의 애들, 아니 90점 이상의 애들. 이 나온 값에다가 어? 총합이 얼마로 바뀌었어?
400.
400분의 몇 명이 X명이, 이것도 X라고 놓게 여기다. Z로 놓자. 다른 걸 헷갈리니까. Z가 여기 나온 도수의 총합과 같다 해서 400 곱하기 이거 하면 Z가 나오고. 어? 알아들어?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사실 문제만 풀어봐도 여긴 정리 싹 되겠지. 어? 알았어? 그래서 상대도수 분포를 나타내는 그래프의 장점이 뭐라고?
두 집단이 있어요.
어떤 집단? 도수의
두세 총집합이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의 비교가 쉽다. 그 다음에 대별 크기가 아닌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에서 그래프와 가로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넓이는 얼마인지 구하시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고. 진짜 그래가지고 하면 되겠지, 이건. 어? 해봐.